당신은 혹시 누군가가 나를 똑같이 좋아하는지 알 수 없을 때 느껴지는 그 묘한 감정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기대와 불안이 뒤섞여 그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숨겨진 의미를 가진 것처럼 느껴지고 동시에 내가 그냥 상상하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말이에요. 마치 모든 조각이 없는 상태에서 비밀 암호를 풀려고 하는 것과 같죠. 더 흥미로운 건 진짜 연결이 있을 때는 인생을 바라보는 방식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만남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대화가 술술 흘러가며 심지어 침묵조차 편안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게 정말 서로의 끌림일까요? 아니면 단지 내 마음이 만든 착각일까요? 사실 그 모든 것 뒤에는 우리의 관계를 이끄는 에너지가 존재합니다. 두 사람이 같은 주파수에 있을 때 그것은 아무리 숨기려 해도 사소한 부분에서 드러나요. 그리고 그 신호를 읽을 수 있다면 당신의 연애 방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당신은 한 남자가 진심으로 당신을 좋아하는지 알아야 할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파동을 공유하지 않는 사람에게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돼요. 이 연결을 알아차리게 되면 더 이상 쫓아다니지 않고 오히려 끌어당기게 됩니다. 그리고 당신이 지금 여기 있는 이유는 이 부분에서 성장하고 싶기 때문일 거예요. 그러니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그렇게 해주시면 앞으로도 당신의 삶에 변화를 주는 콘텐츠를 계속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혹시 누군가를 만났는데 왜인지 모르게 특별한 기운이 느껴진 적 있나요? 그건 외모도 준비된 말도 아닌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연결되는 순간이에요. 과학적으로도 여러 설명이 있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사람이 가진 에너지는 그가 만드는 모든 연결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조 디스펜자는 우리 생각과 감정이 우리 주변의 하나의 장창을 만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연애에서 이 장은 마치 자석처럼 같은 파동을 가진 사람을 끌어당깁니다. 당신이 자신과 잘 지내고 자신감 있고 스스로를 충분히 가치 있다고 느낄 때 당신은 강력한 신호를 발산합니다. 이건 오만함과는 전혀 상관없고 진정성에서 나오는 힘입니다. 남자는 이걸 느낍니다. 자신감 있는 여자를 만나면 그건 거의 피할 수 없는 화학 반응을 만들죠. 이 에너지는 억지로 끌어내거나 애원하거나 복잡한 전략이 필요 없습니다. 그저 자연스럽게 흐를 뿐이에요. 그리고 그 흐름이 서로에게 오갈 때 몇 가지 신호는 절대 무시할 수 없게 됩니다. 가장 확실한 것 중 하나가 눈빛입니다. 몸은 말보다 먼저 반응하죠. 서로 끌림이 있을 때 눈빛에는 특별한 강도가 생깁니다. 눈이 마주치면 몇 초 동안 아무도 시선을 돌리지 않아요. 그건 불편하거나 공격적인 시선이 아니라 혼자서도 웃고 있는 듯한 진심 어린 관심이 담긴 눈빛입니다. 그리고 몸짓이 따라옵니다. 무의식적으로 서로를 따라하게 되죠. 당신이 말할 때 그는 몸을 앞으로 기울이고 당신이 팔짱을 끼면 잠시 뒤 그도 같은 행동을 하거나 그의 발끝이 항상 당신 쪽을 향해 있습니다. 이런 디테일은 우연이 아니라 무의식이 보여주는 우린 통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거의 아무도 알지 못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금지된 매뉴얼에는 어떤 남자의 마음이든 심지어 이미 다른 관계에 있는 남자까지 흔들 수 있는 강력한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이걸 알게 되면 더 이상 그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당신이 선택하는 상황이 됩니다. 하지만 경고합니다. 이 매뉴얼을 열어보면 다시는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그의 표정에도 주목하세요. 자연스러운 미소, 당신이 무언가를 말할 때 올라가는 눈썹, 그리고 단지 당신을 보기만 해도 눈에 번지는 은은한 빛. 이건 몸이 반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진짜 연결이 있을 때 마음은 그걸 숨길 수 없거든요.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건 당신이 느낀다는 거예요. 그가 하는 행동뿐 아니라 그의 곁에 있을 때 당신이 느끼는 감정 말이에요. 좋으면서도 약간 전기가 흐르는 듯한, 그러나 동시에 편안한 그 감각. 그걸 믿으세요. 당신의 몸은 아주 강력한 레이더이고 그 레이더가 이런 신호를 보낼 때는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혹시 어떤 사람과는 대화가 힘겹게 이어지는데 어떤 사람과는 모든 게 가볍게 흘러가는 걸 느껴본 적 있나요? 서로 끌림이 있을 때 대화는 시나리오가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죠. 깊은 주제부터 사소한 농담까지 모든 것이 의미 있어 보입니다. 웃음이 오가고 침묵이 있어도 어색하지 않으며 서로에 대한 진심 어린 호기심이 있습니다. 이건 아주 강력한 신호예요. 왜냐하면 진짜 관심은 오래 흉내낼 수 없으니까요. 연결이 진짜라면 그건 모든 대화 속에 스며듭니다. 디테일을 살펴보세요. 며칠 전 당신이 한 말을 기억해내거나 진심으로 당신을 알고 싶어하는 질문을 하고 당신이 들려준 이야기 속에 몰입하는 모습, 이 자연스러움은 두 사람이 에너지를 공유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서로가 열린 상태에서 존재하고 있다는 뜻이죠. 함께 있을 때 시간이 더 빨리 흐르는 것 같고 대화가 세상과 단절된 작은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이건 어떤 기술로 만드는 게 아니라 주파수가 맞을 때 생기는 현상이에요. 무의식적으로 같은 강도로 진동하고 있는 겁니다. 이 조화는 말뿐만 아니라 행동에서도 드러납니다. 거의 눈치채기 힘든 작은 제스처지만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당신이 불편해 보이면 당신이 말하지 않아도 그가 뭔가를 조정해서 편하게 만들어주는 것, 혹은 당신에게 집중하기 위해 휴대폰을 주머니에 넣는 것, 이건 배려입니다. 거창한 행동이 아니라 존재 그 자체예요. 진짜 존재는 요즘 세상에서 드뭅니다. 몸과 마음이 온전히 그 자리에 있는 것, 그리고 당신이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남자가 이렇게 한다면 그는 당신에게 에너지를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좋아한다는 말을 직접 하지 않아도 그는 이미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추운 밤에 재킷을 건네거나 당신을 만나기 위해 일정 속에 시간을 비워두거나 심지어 당신조차 잊었던 디테일을 기억해주는 것.
이 모든 행동은 하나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바로 그 순간만큼은 당신이 그의 우선순위라는 것, 그리고 당신도 두려움 없이 자연스럽게 그 마음을 되돌려줄 수 있다면 그건 단순한 육체적 끌림이 아니라 감정적 연결입니다. 이 가벼운 대화와 진정한 존재감이 어우러질 때 두 사람 사이에는 자기장 같은 끌림이 생깁니다. 이때부터 관계는 깊어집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관심이 순간적인 것이 아니라 의미 있는 것으로 변하기 때문이죠. 모든 관계에는 단순한 끌림과 진짜로 꽃필 수 있는 무언가를 가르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비슷하다는 걸 깨달을 때예요. 모든 의견이 같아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서로의 꿈과 가치관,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조화를 이룰 때 그것은 아주 강력한 연결 신호입니다. 그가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당신에게 진심 어린 미소가 번지고 같은 것에 설레거나 다른 점이 있어도 그 안에서 공통의 길을 찾아간다면 그건 특별한 징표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한 번이라도 아무런 공통점이 없는 사람의 삶에 억지로 맞추려 해본 적이 있나요? 그건 지칩니다. 하지만 진짜 맞음이 있을 때 모든 게 자연스럽습니다. 함께 계획을 이야기하고 프로젝트를 공유하고 일상의 작은 목표까지 나누며 서로를 북돋습니다. 이건 로맨스를 넘어 파트너십이자 에너지의 조화입니다. 그의 바람이 당신 안에서 울리고 당신의 바람이 그를 자극합니다. 이런 조화는 튼튼한 기반을 만듭니다. 육체적 끌림은 강렬할 수 있지만 오래가는 건 가치관과 감정의 호흡이 맞을 때뿐이죠. 이 기반이 갖춰지면 아주 특별한 감정이 생깁니다. 바로 평온함. 누군가 곁에서 당신에게 주는 안정감은 깊은 상호 끌림의 가장 분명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지루한 평온이 아니라 마음을 놓게 하는 안전함, 가면을 벗고 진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상태. 이건 당신의 직감이 이성보다 먼저 알아챕니다. 증명할 필요도, 게임을 할 필요도 없는 상태. 오직 존재만이 남는 순간이죠. 이 감각은 아주 강력한 지표입니다. 만약 그의 곁에서 계속 긴장하며 애매한 신호를 해석하려 한다면 뭔가 잘못된 겁니다. 하지만 침묵 속에서도 편안함이 있다면 그건 어떤 사랑 고백보다 강력한 증거입니다. 두 사람의 에너지가 안전한 공간을 만들고 있는 거죠. 그 안에서 당신은 깊게 숨을 들이쉬고 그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직감을 믿으세요. 그건 진짜를 가리키는 나침반입니다. 마음과 영혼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진짜 끌림이 있을 때 만남 속에는 평온함과 미래에 대한 설렘이 함께 존재한다는 것을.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있다면 두 사람은 같은 파동 위에 있는 것이고 그건 충분히 살 가치가 있는 관계입니다. 결국 모든 건 이미 눈앞에 있던 것을 알아차리는 일입니다. 진짜 끌림은 억지로 만들 필요도 계속 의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건 두 개의 에너지가 만나 혼자서는 만들 수 없는 무언가를 창조할 때 생깁니다. 그 눈빛, 저절로 흘러가는 대화, 나는 널 신경 써 라고 말하는 작은 행동들, 서로 맞닿는 꿈, 그리고 그의 곁에서 느껴지는 평온함. 이 모든 것이 바로 진짜 연결의 증거입니다. 이 신호들은 그가 느끼는 감정에 대한 단서일 뿐 아니라 당신이 어떤 사람으로 성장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연결을 알아볼 줄 알게 되면 당신은 더 이상 부스러기 같은 대우를 받아들이지 않고 정말로 마땅히 누려야 할 것을 끌어당기기 시작하니까요. 그게 진짜 힘입니다. 필사적으로 찾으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진정성이 너무 강하게 진동해서 진짜인 것만이 자연스럽게 당신을 찾아오게 되는 상태. 그러니 이걸 기억하세요. 관찰하고 느끼고 믿으세요. 당신을 좋게 만들고 가볍게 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영감을 주는 것이라면 꼭 안으세요. 하지만 늘 의심하게 만들고 평온함을 빼앗고 당신을 작게 만드는 것이라면 놓아주세요. 당신은 누구와 에너지를 나눌지 선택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혹시 이 내용이 당신이 세상을 더 명확하게 바라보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지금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그렇게 하면 우리 함께 성장하며 더 의식 있는 관계를 퍼뜨리고 더 많은 여성들이 마땅히 누려야 할 사랑을 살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절대 잊지 마세요. 당신은 강하고 충분하며 당신과 같은 주파수로 진동하는 사랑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